본식에 앞서 총학생회장, 부회장 및 단과대학장 축하 영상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선문대학교 학우 여러분. 제삼십오 대 총학생회 화랑 회장 윤은아,
부회장 장효성입니다.
먼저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졸업을 하시는 것에 대해 많은 아쉬움을 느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저희 총학생회 화랑 또한 직접적으로 인사드리지 못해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학교에서 다양한 경험과 많은 추억을 쌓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셨던 만큼 졸업 후에도 항상 밝은 미래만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의 희망찬 미래를 저희 총학생회 화랑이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총학생회 화랑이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엿한 사회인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학교가 아니라 사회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은 홀로 살 수 없고 누군가와 함께 살 운명이라고 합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 어울리고 경쟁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선문대에서 사 년간 그 준비를 했습니다. 전공뿐만 아니라 인격을 다듬어 왔습니다. 선문대에서의 학업과 경험이 그러한 사회생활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제 도전하십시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문사회대학 학장 우인혜입니다. 그동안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계속 선문인으로 남아서 주위에 좋은 이미지를 많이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여러분의 앞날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여러분 앞에는 무한한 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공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하기 위해 두 가지 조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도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너무 높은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지만 항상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삶이 공평하지 않다는 것을. 사회생활에서는 어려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에 골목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나의 상황이 어떤지 생각해야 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인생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를 옮겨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성공에 이끄는 것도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수들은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이 혹시 어려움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할 경우 우리 교수들은 항상 기꺼이 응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의 만남이 좋은 인연이었기에 감사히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학생 여러분, 건강보건대학 학장을 맡고 있는 김춘미 교수입니다. 고등학생 티를 물씬 내며 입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러분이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으로 뛰어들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대학을 다니는 동안 전공 공부와 함께 스펙을 쌓기 위해 토익 등의 외국어 시험을 준비하고 현장 체험 인턴십을 하는 등 나름대로 진로에 대해 수많은 노력과 고민을 해왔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향하게 될 사회는 대학생활과 매우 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우뚝 서서 어려운 일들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며 그 일에 대한 책임 역시 스스로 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랑스러운 선문대학교의 동문으로서 어디에 속해 있던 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리라 믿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과 자신감을 갖고 세상에 도전하십시오. 누구나 처음 겪는 초년병의 사회생활은 힘들겠지만 세상에 대해 좀 더 알아가고 배워간다는 생각을 하면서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지녔던 꿈과 희망을 잊지 말고 사회에서도 그 꿈을 힘차게 힘차게 펼쳐나가길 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러분 모두 훌륭한 인재로서 사회 곳곳을 밝히는 환한 불빛이 될 것을 믿습니다. 졸업하더라도 종종 모교 은사님도 찾아뵙고 후배들에게 삶의 충고를 해주면서 우리 대학에서의 귀한 인연을 소중하게 이어나가길 소망합니다. 이상 축사를 마칩니다.
안녕하세요. 졸업생 여러분, 공과대학장입니다. 지난 일 년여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 사태로 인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학업을 마무리하고 영예의 졸업을 하게 된 여러분들께 무한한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가면 학창시절과는 매우 다른 환경에 처할 것입니다. 저는 저희 지도학생들에게 졸업할 때 돈을 내고 다니는 것과 돈을 받고 다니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남들보다 삼십 분 일찍 출근하고 삼십 분 늦게 퇴근하는 일이 일 년 정도 유지를 하면 입사 동기생들과 다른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국적은 바꿀 수 있어도 학적은 바꿀 수 없다고. 선문대학교에서 배우고 익힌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훌륭한 인재가 되길 바랍니다. 특히 공학은 미래 산업의 핵심 분야입니다. 인공지능, 자율주행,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새로운 분야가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졸업이 마지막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여러분들이 학창시절 배운 지식 외에도 새로운 분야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배움의 노력을 통하여 여러분의 미래를 꿈꾸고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장 최창환입니다. 먼저 학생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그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졌는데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성실하게 생활하여 무사히 사 년간의 과정을 마무리하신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세상에 여러분들이 첫 발을 내디딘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무겁습니다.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 헤쳐나가면서 멋진 삶을 살지 기대가 됩니다. 이런 기대와 함께 출발하는 여러분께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실패가 두려워 도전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젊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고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도전하셔야 합니다. 도전하는 중에 실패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했다고 주저앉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다시 도전하고 또 실패하면 또 도전하고 나중에는 실패가 여러분의 경험과 기반이 되어 성공하는 데 튼튼한 기초가 될 것입니다. 도전 없이 절대로 성공은 없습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앞으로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수명이 구십 세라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삼분의 일 정도 살았고 앞으로 삼분의 이인 육십 년을 더 사셔야 합니다. 육십 년을 살아가는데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는 일로 살 수 있을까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도 힘든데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 육십 년을 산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죠. 그렇다고 무조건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내가 좋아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일로 찾아서 도전한다면 그래도 잘 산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진정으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선문대학을 다녔다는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바꿀 수 없는 것이 학적입니다. 호적과 국적은 바꿀 수 있지만 여러분의 학적은 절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없다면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즉, 학교에 계신 교수님들, 직원 선생님들, 학생들 모두 좋은 대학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회에 나가셔서 당당하게 여러분의 역량을 발휘하여 좋은 대학을 만드는 데 역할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대학이 발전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또한 후배들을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문의 일만여 가족은 여러분들을 계속 지켜보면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소대나무를 아십니까? 모소대나무는 묘종을 심으면 사 년 동안 삼 센티미터만 자란다고 합니다. 오 년째 되는 해부터 십육 주 동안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자라 십오 미터 정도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사 년은 삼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았지만 사회의 첫 발을 내디디는 순간부터 매일 삼십 센티미터씩 성장하게 되실 것입니다. 사 년 동안 배운 것을 기반으로 여러분의 역량이 발휘되어 큰 사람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하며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졸업생 여러분. 이니티움 교양대학장 이상덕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의 꿈을 위해 역량을 준비하던 시간들이 지나고 이제 사회로 나가는 길목에 서 있음을 축하드립니다. 십 대 후반, 이십 대의 초중반을 보낸 장소와 시간들이 혹은 뿌듯함으로 혹은 다소의 아쉬움으로 기억되겠지만 이제 여러분은 그 장소와 시간을 뒤로하고 새로운 길을 떠나야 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배우고 익힌 것은 정보나 기술의 세세한 내용이 아닙니다. 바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세상을 맞이할 역량입니다.
그간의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준 능력들을 기억하십시오. 각자가 다른 분야, 다른 세계에서 생활하시게 되겠지만 우리 대학과 함께 여러분들이 길러온 역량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역량이 바로 새로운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맞부딪힐 문제들을 해결하게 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입니다. 과거에 배운 것들이 정보와 기술로 기억되면 그 의미는 빠르게 약화될 것입니다. 방법과 역량으로 기억되면 새로운 것들을 여러분들의 것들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이 장소, 그 시간들을 보내며 익혀온 능력들을 세상에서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미래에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동하입니다. 네, 선문대 학우 여러분, 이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게 졸업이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어려운 걸 여러분이 해내셨어요. <laughs> 네, 어, 그렇죠. 네, 이제 졸업 후에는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건데요. 언제나 이렇게 그 선문대에서의 그 추억을 이제 가슴 깊이 안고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언제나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그 선문대 졸업생이 되시기를 기원하고요. 여러분들의 앞길에 늘 좋은 일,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선문대 파이팅!